이강호는 뭐야?
어.
네트 하이 큐.
시작할까요? 안녕하세요, 이정민입니다. 여러분, 여름이 왔습니다. 여름에 많은 분들이 캠핑 가시고 펜션 가시고 많이 놀러 가시죠. 그런데 요즘에 펜션들은 다 이렇게 뭐 고기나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. 그런데 여러분, 돼지 껍데기는 준비해 주지 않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은 바로 오십 년 전통의 하남집 돼지 껍데기입니다. 자, 이 모양 한번 보세요. 아주 직사각형으로 포장 아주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전문가의 손길이 딱 들어간 백방의 칼집. 아, 너무 굽기 좋게 되어 있죠. 네, 제가 한번 직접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쫙 구우면은, 아, 네, 백방의 칼집 때문에 쫙 꽃이 만개하는 것처럼, 네, 이런 모습과 그 다음에 이 소리, 아, 이 빗소리 같은 치글치글 이런 소리. 뭐 캠핑 놀러 가가지고 뭐 비가 올 수도 있고, 근데 어느 분위기에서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, 그리고 이 향, 아, 너무 맛있는 이 고소한 향, 이런 향들. 자, 여러분들, 자, 이 돼지 껍데기 꼭 챙겨 가셔야 하는 이유, 제가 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웬만한 데서 캠핑장 뭐 그런 데서는 구해주지 않습니다. 제가 딱 포장해가지고 이십 회 딱 포장해가지고 냉장 박스에 딱 넣어서 아이들과 어머니, 뭐 부모님들 모두 다 같이 놀러 가셔가지고 맛있게 구울 수 있는 그런 돼지 껍데기고요. 자, 근데 많이 생각하시, 아, 이 돼지 껍데기 살찌는 거 아니야? 아니요, 절대 살 안 쪄요. 네, 이런 살찌는 게 아니라 이 콜라겐 덩어리, 이 돼지 껍데기, 이 와인, 어, 이런 돼지 껍데기는 딱 제가 맛있게 드신, 드린, 어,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팁 하나 드릴게요. 딱 이 콩가루에 딱 묻혀가지고 여러분들 뭐 맥주, 소주, 와인, 와인 괜찮아요. 와인 꼭 챙겨가세요. 드라이한 화이트 와인하고 딱 먹으면 너무 맛있고요. 그리고 뭐 다른 이, 이 돼, 어, 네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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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가, 갑자기 저도 막 떠올라가지고, 네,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막 떠오르는데, 이, 어, 네, 다른 돼지고기들도 좋지만, 이제 그리고 살이 안 찌고, 네, 그런 것들, 해, 어느, 어, 음, 네, 어, 이러한 건강에 좋은, 그리고 여보, 여러분 피부가 또 좋아질 수 있는, 동안 피부를 만들어줄 수 있는 이 돼지 껍데기, 그리고 함께, 어, 가족들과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, 네, 준비해서 이번 여름 좋은 곳으로 놀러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